안녕하세요. Tenorshare Korea 채널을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이폰에 비밀번호가 없어 초기화해야 할 때 이는 꽤나 번거로운 상황일 수 있습니다. 아이폰 초기화는 모든 데이터를 삭제하고 기기를 공장 설정 상태로 되돌리는 과정을 의미합니다. 이 과정은 개인 정보를 보호하고 기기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지만 실수로 데이터를 잃을 위험도 동반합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비밀번호 없이 아이폰을 초기화하는 방법에 대해 안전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절차를 수행하려면 맥 또는 PC가 필요합니다. iTunes를 열고 USB 케이블을 사용하여 아이폰을 컴퓨터에 연결합니다. 아이폰을 복구 모드로 전환합니다. 복구 모드에서는 아이폰을 지우고 다시 설정할 수 있습니다. iTunes에서 아이폰을 선택한 후 요약 탭을 클릭합니다. 아이폰 복원을 클릭하여 아이폰을 공장 설정으로 되돌리거나 macOS Catalina 이상의 경우 아이폰 초기화를 클릭하여 초기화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아니면 다른 기기나 컴퓨터에서 iCloud 웹사이트에 로그인하여 이를 통해 원격으로 아이폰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iCloud 웹사이트에 접속한 후 나의 찾기 옵션을 클릭합니다. 원하는 아이폰을 찾고 해당 기기를 선택하여 상세 정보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상세 정보 페이지에서 아이폰 삭제를 선택합니다. 이 옵션은 기기의 모든 데이터를 지우고 공장 설정 상태로 되돌립니다. 이 과정을 통해 iCloud를 이용하여 아이폰을 비밀번호 없이 초기화할 수 있지만 보안을 위해 애플 ID 비밀번호가 요구됩니다. 만약에 네트워크 연결 혹은 다른 조작 문제로 인해 위의 방법으로 문제를 잘 해결하지 못하면 Tenorshare 4uKey를 강추합니다. 이를 통해 아무 비번 없이 아이폰 초기화할 수 있습니다. USB 케이블로 아이폰과 컴퓨터를 연결한 상태로 유지하고 프로그램을 실행하고 해제 시작 버튼을 눌러 계속 진행합니다. 잠금 화면을 해제하기 위해 펌웨어 다운로드 하세요. 다운로드가 모두 PC에 완료되면 해제 시작 버튼을 클릭해 초기화를 시작합니다. 아이폰이 재시동될 때까지 기다리시면 됩니다. 아이폰을 지운 후에는 백업에서 데이터와 설정을 복원할 수 있습니다. 아이폰을 백업하지 않은 경우 아이폰을 새 기기로 설정한 다음 iCloud에 있는 데이터를 다운로드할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면 구독과 좋아요를 주신 것을 잊어버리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